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우리 오늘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예, 최근 흐름이 좋았던 종목인데 에이치엘비제약 요거 한번 차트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우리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이러한 경험들이 굉장히 많죠. 어, 보시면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이렇게 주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이렇게 하면 고민이 생겨요. 그치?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가면 당연히 고민이 생기죠. 어떤 고민이 생길까요? 첫 번째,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러한 고민이 생기고, 두 번째는 홀딩의 고민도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고민 끝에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또 고민 끝에 홀딩하면 주가는 또 내려가요. 왜 이렇게 이러한 현상이 많이 발생을 하냐면요, 여러분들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오늘은 이 기준을 잡아드리고 우리 에이치엘비 제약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준을 잡기 위해서는 우리가 장대양봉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이게 장대양봉이 나오면 장대양봉의 고점을 긋고 여기에 절반, 다시 그을게요. 장대양봉 이렇게 나오면 장대양봉의 고점을 긋고 절반, 또 여기 이렇게 절반을 그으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하시면 보통 일 번, 이 번, 삼 번 모두 예, 급반등이 잘 나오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도 보시면 주가 자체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어때요? 뭐 삼 번에서 이 번에서 급등이 했어요. 여기 같은 경우도 어때요? 이 번에서 잘 버텨주니까 어때요? 결국은 급등이 나오죠. 하지만 삼 번을 이탈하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자체가 하락으로 가죠. 결국은 뭐예요? 주가가 올라가다가 내려갔을 때 이때 주가의 위치가 중요한 거예요. 주가 위치가 일 번, 이 번, 삼 번 안에 있으면 홀딩을 하시고 추세를 지켜보시면 되고, 이 삼 번을 이탈했다 그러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하시고 빨리 예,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여러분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에이치엘비 제약 분석을 해봐야죠. 자, 지금 기준이 되는 봉은 이 봉이죠. 그럼 이 봉에 우리가 고점을 긋고 절반, 이렇게 절반을 그으세요. 대략적으로 이 번 패턴은 만 삼천오백 원 정도. 자, 주봉에다 만 삼천오백 원을 긋습니다. 자, 만 삼천오백 원을 이렇게 그어요. 항상 여러분 선은 월봉부터 차례차례 큰 데서부터 작은 데를 그어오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어요. 자, 그리고 자, 주봉상은 이게 기준이 되는 봉으로 잡으면 되겠죠. 주봉상에는 삼 번 패턴이고 이 그, 결국은 이 번 패턴은 대략적으로 만 오천오백 원. 그럼 만 삼천오백 원과 만 오천오백 원은 일봉이 긋습니다. 자, 만 삼천오백 원과 만 오천오백 원 이렇게 일봉에 그으세요. 이렇게 일봉에 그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걷어요. 자, 그러면 자, 또 일봉에서 그어야 될 선이 있나요? 이거랑 이게 하나의 봉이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이게 하나의 봉. 그리고 절반 정도는 여기 떼기니까 만 오천오백 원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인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자, 그리고 요즘은 제가 여러분께 이십일선을 놓고 방송을 많이 드려요. 자, 이십일선은 무슨 선이냐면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에요. 그래서 이십일선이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봐요. 다른 선보다. 뭐 다른 선도 중요하긴 하지, 하지만 이십일선은 예, 중단기 추세를 보여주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 추세를 돌려주면 추세 반등이 굉장히 잘 나오죠. 그렇죠. 눌림 매매가 굉장히 쉽다는 거예요. 하지만 하락 추세는 어때요? 전혀 안 나와요. 결국은 매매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처음에 배웠던 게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이때 주가의 위치가 예, 일 번, 이 번, 삼 번 안에 있고 이십일선 이렇게 상승 추세라면 추세 매매가 괜찮은 구간이에요. 하지만 예, 이 하락 추세에서는 안 되는 거예요. 결국 이십일선 이렇게 상승 추세일 때 추세를 길게 가져가는 습관을 한번 길러, 길러보세요. 그럼 여러분 굉장히 계좌는 굉장히 많이 달라지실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이 이십일선이 이렇게 상승 추세에서 매매, 하락 추세에서 매매하지 않는 습관만 잘 기르셔도 여러분 아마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자, 우리가 제가 오늘 또 하나의 팁을 드리면 이렇게 큰 시세가 상승이 나오기 전에 나타나는 시그널이 있어요. 자, 이 시그널을 알려드리고 우리 에이치엘비 제약 분석을 해봐요. 자, 우리가 이걸 알기 위해서 볼린저 밴드를 알아야 돼. 볼린저 밴드. 자, 볼린저 밴드를 올려볼게요. 자, 사십일선을 올려, 올려볼게요. 사십일선. 그러면 이렇게 period를, period를 이렇게 사십으로 고치고 이 라인 설정 중심선은 빼고 이렇게 고쳐봐요. 자, 이렇게 고칩니다. 자, 한번 볼까요? 여기서도 급등이 나오기 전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자, 보세요. 한번 더 이렇게 할까요? 자, 봅니다. 자, 자, 여기에요. 자, 자, 박스권을 만들어. 볼린저 밴드는 보시면 무슨 선이냐면 볼린저가 만든 선인데 칠십오 퍼센트는 이 박스, 이 캔들 안에서 움-, 아니, 이 박스권 안에서 움직여요. 이 박스권 안에서 움직여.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이 박스, 어, 이 뭐죠? 그 밴드 밖에서 움직여요. 밴드선 안에, 밖에서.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이 상승선을 뚫는다는 건 고점으로 간다는 거고, 어, 하락, 하한선을 뚫는다는 건 하락으로 간다는 거예요. 결국 뭐다? 이 종목이 급등이 나, 이게 보시면, 자, 보세요. 이 급등이 나오기 전에 뭐가 나오냐면 이런 박스권이 나와요. 매집이 나와야 돼요. 보세요. 보시면 나왔죠? 보세요. 결국은 우리가 매매해야 될 템 여기나 여기예요. 왜냐하면 앞에 매집이 있잖아요. 앞에 매집의 증거가 있으면서 이게 상단선을 한 번씩 막 돌파를 하잖아요. 이렇게 한 번, 두 번, 이 윗꼬리로서 이렇게 돌파를 하다가 결국 이때가 매매 타이밍인 거죠. 예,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하다가 여기도 보시면 계속된 돌파를 하다가 이때가 매수 타이밍, 수익을 볼 수 있는 타이밍. 이게 대시세로 가기 전에 나오는 신호예요. 자, 또 보세요. 또 박스권을 만들어 가죠.
어, 여러분들이 봐도 언제가 매수 타이밍 같아요? 이때가 매수 타이밍이잖아요. 그렇죠? 이때가. 그렇게 이렇게 수익을 보시는 거예요. 자, 최근에도 언제예요? 최근에는 추세 자체가 하향 구간이에요. 이런 박스권 구간이 아니라 뭐예요? 얘는 이렇게 하락 구간을 가면서 결국은 했는데 지금은 조정 구간이 맞아요. 자, 조정 구간이 맞는데 이 조정에서도 자 보시면 자, 여기를 지지를 해줘야 돼요. 단기적으로는. 예, 기본적으로 자 보세요. 어, 여기까지 왔군요. 예. 자, 추세 자체를 이제 쫙 올렸다가 이 여기가 지금 단기적인 추세에서 눌림목이죠. 그러면서 어때요? 거래량은 굉장히 소멸이 됐어요. 자, 분봉에서도 봅니다. 분봉에서 만 오천오백 원을 그어볼게요. 삼십 분 봉을 보시면 좋아요. 자, 만 원. 여기를 지지해야 된다 그랬어요. 만 오천오백 원. 다 지지해요. 여기에요. 자, 여기를 지지해주면 돼요. 자, 보세요. 지금 쭉 자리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급등 후 조정하면서 만들고 있어요. 결국은 이제 여기서 흐름이 상승 추세로 가려면 이제 이러한 없던 거래량들이 나와야 돼요. 그러면서 여기서 뭐가 나와야 되냐면 윗꼬리가 한번 빵 터져주면서 매물대 체크를 해야 돼요. 이렇게 거래량도 터져주면서. 그리고 윗꼬리를 이제 분봉에서 잡아먹는 양봉이 나올 때 이건 분명히 갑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직은 이 하락이 조정인 구간이기 때문에 접근하시기보다는 확인을 하고 이렇게 매매에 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에이치엘비제약 오늘 많이 급락을 하긴 했지만 아직은 자리 자체는 괜찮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확인을 하시고, 예, 이 여기를 지지 확인하시고 여기서 빠지면 여기까지도 조정이 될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어요. 이십일선 이 부분까지도. 그러니까 지금은 매수라는 게 아니라 예, 저점, 단기 저점이 확인되는 거를 확인하시고 매매에 임하셨으면 될 것 같아요. 이상으로 에이치엘비 제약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